다음으로 보실 세대는 전용 84제곱미터 타입입니다. 내부는 안방, 침실 1, 침실 2, 거실, 주방, 부부 욕실, 공용 욕실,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채광과 통풍이 용이한데요. 여유로운 생활이 있는 전용 84제곱미터 타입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현관입니다. 일단 오른쪽에는 넉넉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브론즈경으로 연출을 해서 외출하기 전에 거울로 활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맞은편에는요, 현관 워크인 수납장입니다. 자, 이렇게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아이들 자전거부터 대형 캐리어까지 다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현관 중문이 있어요. 단열이나 방음에 참 좋겠죠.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외출하기 전에 날씨부터 일괄소등, 엘리베이터 호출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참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욕조도 있는데요. 보시면은 낮아요. 낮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노인분들 낙상 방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 옆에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창도 넓지만 남향이에요. 채광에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옷이나 이불이나 짐을 보관하시기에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자, 역시나 창이 남향이고요. 그리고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방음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통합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요. 첫 번째 침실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 침실도 그렇고요. 개인 컨디션에 맞춰서 난방이나 조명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침실 맞은편에는 주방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오, 공간이 아주 꽤 크죠. 대형 가전제품이라던가 잘 안 쓰시는 계절용품들 두고 쓰시기에 정말 편리하겠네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수납장, 하부장에 상부장에 웬만한 주방용품부터 조리용품 다 두고 쓰시기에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무엇보다 관리하시기에 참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대형 사각 싱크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센서형 절수기 있고요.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장까지 설치되어 있죠. 무엇보다 이 대형 사각 싱크볼 위로 넓은 창이 나 있어서 거실 창문과 맞통풍이라 쾌적한 환경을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둘 수 있을 만큼의 넉넉한 공간이고요. 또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환기하기 용이하실 겁니다. 넓은 느낌의 거실입니다. 그리고 벽면은 아트 월 설치가 가능하고요. 또 LED 엣지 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넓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쪽에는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조명, 난방, CCTV 확인, 방문자 예약 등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발코니 있고요, 부부 욕실 있고요, 화장대 있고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부터 살펴볼게요. 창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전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정말 넉넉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드레스룸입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된 드레스룸인데요. 사계절로 수납하기에 정말 넉넉한 크기고요. 또 아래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대형 이불을 보관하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이렇게 창이 있어서 맞통풍이다 보니 환기하기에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드레스룸 옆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 있고 고급 비데 있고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샤워 부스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프레이건이 있어서 욕실 청소하실 때 참 편리하실 거예요. 인천 부평 우미린은요, 입주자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아파트와 풍부한 배후 수요로 투자하기에도 좋고 또 아파트 수준의 넓은 평면 구성으로 되어 있어 거주하기에도 좋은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데요. 어떠셨나요? 인천 부평 우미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